아, 너무너무 덥다. 몸도 마음도 무겁고. 광동 도와주세요. 광동 비타 오백 드셔와요. 아, 이젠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아. 난 피터팬이야. 날아갈 수 있어. 광동, 광동 비타 오백 드시면 여러분들도 피터팬처럼 날아갈 수 있을 거야. 난 너무너무 힘이 나. 날아가자. 난 피터팬이야. 지금까지 광동, 광동 비타 오백 브이로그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시각장애인 유튜버 오재현 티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 난 피터팬이야. 날아갈 수 있어. 비타 오백 광동, 광동 비타 오백 먹고 피터팬처럼 날아갈 거야. 우우우우.